혹시 여러분의 아이가 학교에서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고 있진 않을까 걱정된 적 있으신가요? 친구들 사이에서 대화에 끼지 못하고 점심시간에 혼자 외롭게 밥을 먹는 모습을 상상하면 부모로서 정말 가슴이 아프죠. 오늘도 또 친구들에게 무시당하진 않을까 하는 생각에 아이 스스로도 교실에 들어가는 발걸음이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. 부모님께서는 자녀의 학교 생활에서 이런 고민과 걱정을 안고 계실 겁니다. 그러나 다행히도 심리학자들이 밝혀낸 효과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. 이 영상에서는 아이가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무시당하지 않고 자신감 있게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는 실천 가능한 조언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면 자녀가 학교에서 겪는 어려움을 극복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아이들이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무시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각을 적절하게 표현하고 친구들에게 관심을 보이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부모님께서 자녀에게 친구와의 대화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참여하는지를 알려주시면 아이들은 더 쉽게 대화에 자연스럽게 끼어들 수 있습니다. 실천 방법 첫 번째로 짧은 맞장구와 공감 표현하기입니다. 부모님은 자녀에게 친구의 이야기에 어, 정말? 우와, 그랬구나 와 같은 간단한 맞장구를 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. 이는 대화를 이어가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. 자녀가 친구의 말을 경청하거나 짧게나마 반응을 보여준다면 그 친구는 자녀와의 대화에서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것입니다. 이러한 작은 반응들이 자녀가 친구들 사이에서 무시당하지 않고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계기가 됩니다. 실천 방법 두 번째, 질문하는 법을 알려주세요. 대화가 끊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친구의 이야기가 끝났을 때 간단한 질문을 던지는 습관을 가르치는 것도 좋습니다. 예를 들어, 그 다음엔 어떻게 됐어? 너는 어떻게 생각해? 와 같은 질문을 통해 자녀가 대화에 자연스럽게 끼어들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. 이런 작은 질문들이 자녀가 친구들과 관계를 더 잘 유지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. 실천 방법 세 번째, 자녀와 함께 상황극이나 역할놀이를 통해 친구들과의 대화 상황을 연습합니다. 예를 들어 부모님이 친구 역할을 맡고 자녀가 자신 있게 대화에 끼어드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가정에서 미리 대화하는 법을 연습하면 실제 학교에서도 자녀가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는 자신감을 얻게 될 것입니다. 이처럼 부모님은 자녀가 학교에서 친구들과 원활하게 소통하고 무시당하지 않도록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줄 수 있습니다. 간단한 대화법부터 사회적 스킬을 미리 연습하는 것까지 부모님의 작은 지도가 자녀의 학교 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부모님들 중에는 자녀가 원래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이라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먼저 나서거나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굳이 아이 성격을 바꾸면서까지 친구들에게 다가가도록 할 필요가 있을까? 라는 고민을 하게 될 수도 있죠. 책 내성적 아이의 힘의 저자 이정화 작가는 아이의 성향을 억지로 바꾸려 하기보다는 아이가 편안함을 느끼는 방식으로 사회적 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. 내성적 아이는 자신의 속도에 맞춰 관계를 형성하며 그 안에서 깊은 유대와 신뢰를 쌓아갈 수 있습니다. 아이의 고유한 강점을 존중하며 지원해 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. 내성적인 성향을 가진 아이에게 무조건 대화의 중심에 서거나 주도적으로 친구들에게 다가가도록 요구하는 것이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충분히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. 정리하자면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자녀가 자신의 존재감을 자연스럽게 드러내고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부모님들은 집에서 자녀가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관심을 표현하는지 가르칠 수 있습니다. 작은 맞장구와 질문 같은 간단한 행동들이 자녀가 친구들과 더 잘 어울리고 존중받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내성적인 자녀라면 무리하게 대화에 끼어들기보다는 작은 반응이나 놀이를 통한 자연스러운 관계 형성으로 자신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. 부모님께서 가정에서 자녀와 대화 연습을 하거나 자녀가 먼저 친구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 준다면 아이는 조금씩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이 영상에서 소개한 방법들을 부모님이 자녀와 함께 실천할 수 있는 작고 현실적인 변화들이며 꾸준히 반복하면 자녀가 친구들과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자녀가 학교에서 더 나은 대인관계를 맺고 자신감을 갖게 되도록 지금부터 실천해보세요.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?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아이들과 관련된 유익한 콘텐츠 연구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작은 채널인 만큼 다시 찾기 어려울 수 있으니 지금 구독하셔 공부하시는 부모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화랑체육관 신현욱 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